십일일에 방송된 KBS ETV 주말드라마 진짜가 나타났다 에서는 공태경과 오연두 앞에 또다시 나타난 김준하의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공태경은 오연두에게 보고 싶으니 빨리 오라며 통화를 했고 진료실 문을 열자 김준하가 공태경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김준하는 공태경에게 오연두는 잘 있냐? 너랑 산다며? 라고 물었고 그 사람 이름을 함부로 올리지 말라는 말에 왜? 오연두 내 여자친구였어. 너보다 내가 더 먼저 만났다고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공태경은 지금은 내 아내니까 좋은 말로 할 때 닥쳐라 라고 경고했고 김준하는 내 아내 뱃속에 정말 내 애 맞아? 누가 그러던데 내가 그 아이 아빠라고 라고 물었습니다. 웃음을 터뜨린 공태경은 오랜만에 찾아와서 한다는 소리가 너 그동안 직업 바뀌었냐? 드라마 써? 파출소에서 정리 다 끝냈잖아. 아직도 미련 못 버렸어? 라고 둘러댔습니다. 김준하는 그땐 애를 책임지기 싫어 그렇겠다 싶었다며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서 말이야. 오연두가 내 애 가진 그 타이밍에 나랑도 만나고 있었어. 가능성 있는 일이잖아. 라고 의심했습니다. 그 말에 공태경은 가능성 있는 일이라고 치자. 내 애를 임신한 여자가 왜 나랑 살지? 아이를 지워도 그만 혼자 살아도 그만인 여자가 왜 굳이 나랑 사냐고. 너 같으면 남의 애 가진 여자랑 살겠냐? 라고 말했습니다. 첫눈에 반했으니 사랑에 눈이 멀었다는 김준하의 그는 내 눈에는 내가 그렇게 멍청해 보여? 세상에 그런 놈이 어디 있어. 어떻게 만났든 어떤 일이 있었든 지금 내 아내고 내 아이야. 한 번만 더 찾아와서 말도 안 되는 말 지껄이면 내가 너 부숴버릴 거야. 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제 그만 나가라고 말한 공태경은 오연두가 도착했다는 문자를 보고 아무리 쓰레기라도 차 한잔 대접하겠다며 진료실을 나갔습니다. 오연두를 붙잡아 차현우와 얘기를 나누라고 밀어넣은 공태경은 김준하가 차를 거부하고 사라지자 안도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진료가 끝나고 함께 집에 온 공태경은 오연두에게 요즘 이상한 놈들이 너무 많다며 이상한 데서 연락 오지 않았냐고 물었습니다. 없다는 오연두에 그는 혹시 지나가는 미친놈들한테 연락 오면 무조건 나한테 말해요. 새벽에 연락 와서 자니? 이런 거요. 생각만 해도 질투나서 돌아버릴 지경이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서재로 들어온 공태경은 김준하의 의심을 떠올리고 기분 나쁜 자식이라고 중얼거렸습니다. 그 시각 김준하 또한 공태경의 경고에 분노를 터뜨렸고 장세진은 투서를 보낸 사람이 누구일지 생각에 잠겼습니다. 공찬식은 장호에게도 장세진 투서를 보여줬고 그와 만나봤냐고 물었습니다. 장호는 이혼 수속 밟으면서 남처럼 지냈다고 말했고 요즘 장세진에게 악의적으로 행동할 만한 사람이 있었냐는 공찬식에 얘기 들은 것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장세진이 아직 공태경을 포기 못했다는 말을 들었다고 말한 공찬식은 장호의 반응을 보고 자네도 이미 알고 있었던 모양이군. 아내랑 아이까지 있는 우리 태경이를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라고 어이없어했습니다. 이에 장호는 결혼까지 할 뻔한 사이라 마음 정리가 쉽지 않을 거라며 지나가는 감정일 테니 기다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강봉님은 이불 빨래거리가 없냐고 묻는 장호에게 물을 건네며 그를 걱정했습니다. 울컥한 장호는 미안합니다. 추한 꼴을 보여서 내가 내 딸 회사에 내 딸 믿지 말라고 편지 썼어요. 좋아하면 안 되는 사람을 욕심내고 갖고 싶은 거 갖겠다고 거짓말로 사람들 속이고 내 딸이 그렇게 컸어요. 자기가 원하는 걸 내가 채워주지 못해서 내 자식이 그렇게 망가졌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내가 잘못 키워놓고는 잘못 컸다고 벌을 줬어요. 남의 입 빌려서 내 자식을 해코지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무능력한 아버지입니다 내가 라고 자책했고 함께 눈물 흘린 강봉님은 딸이 나쁜 길로 가지 못하게 하려고 한 거라며 자식 잘못되는 일을 막는 게 부모라고 위로했습니다. 장세진은 도대체 누구야? 오연두? 공태경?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뭘 얼마만큼 아는 거야. 어디까지 어떻게 아는 거냐고 라며 불안해했습니다. 은금실은 전교회장에 왜 나가려냐는 오연두에게 무시당하지 않고 학생들을 찍소리 못하게 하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동기들의 도움을 받아 선거 유세를 하던 강봉님의 은금실은 골프복으로 받아쳤습니다. 이어 은금실은 교무실에 가서도 에어컨, 커피머신 등으로 유세를 펼쳤고 강봉님은 골프복 가방 사진을 찍으며 선생님들도 받으셨죠. 다들 각오하세요. 썩어빠진 선거, 나 용납 못해요. 라고 분노했습니다. 은금실은 학교 문화를 오염시켰기 때문에 피선거권 박탈에 해당한다고 말한 강봉님은 할머니는 공부할 자격도 없어요. 쇼핑백 받은 학생 선생님들 다 잘라주세요. 안 그러면 경찰서 갈 거예요. 라고 선언했습니다. 이에 학생들은 골프복 쇼핑백을 내려놨고 장호는 비싼 거 뭘 더 원하냐는 은금실에 후보 자격 박탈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강봉님은 한글도 모르는 분이 후보로 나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말했고 이때 나타난 오연두는 모르면 배우면 되죠. 은금실 씨는 제 학생입니다. 제가 학생을 잘못 가르쳤어요. 한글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학교 문화도 알려드렸어야 하는데 이게 다 제 잘못입니다. 라고 사과했습니다. 오연두는 은금실에게 얼른 잘못했다고 사과하세요. 안 하시면 저 그냥 가요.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은금실은 가진 게 돈뿐이라 그걸로 선거를 치르려 했다며 사과를 건넸습니다. 강봉님은 자신에게 말도 안 하고 은금실 특별 과외를 한 오연두에게 분노했습니다. 오연두는 학교에 와서야 학생 정체를 알았다고 말했고 강봉님은 너 아까 뭐?
은금실 학생 선거운동을 돕겠다? 네가 어떻게 내 경쟁자 편을 들어? 라고 분노했습니다. 엄마 편은 많지만 할머니 편은 없다는 오연두의 말에도 강봉님은 끝까지 할머니 편들겠다 이거지? 이 선거 끝날 때까지 너 내 딸 아니야. 라고 선포했습니다. 은금실과 집으로 돌아가던 오연두는 무시 안 당하려고 전교회장 하겠다는 분이 왜 거기서 한글을 모른다고 무시당하냐며 은금실을 응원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김준하는 공찬식에게 당분간 일정 관리, 필요한 일을 믿고 맡길 개인 비서가 필요하다며 장세진을 달라고 말했습니다. 장세진은 자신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고 지시에 따르겠다고 말했고 공찬식은 당분간 김준하와 함께하라고 보냈습니다. 김준하는 당장 다른 사람으로 바꾸라는 장세진에게 싫은데. 난 네가 필요해. 하기 싫어. 내 비서? 공태경이 그러더라. 애 아빠 의심하는 게 누군지 몰라도 가만 안 놔두겠다고 라고 말했습니다. 한숨을 내쉰 장세진은 결국 제안을 받아들였고 김준하는 진작 이랬어야지. 대신 너한테 통 큰 선물 줄 테니 기대해. 공태경 그 자식 매번 날 자기 아래로 보는 게 기분 아주 더러워. 내가 걔 실컷 밟아준 다음 너 줄게 라고 밝혔습니다. 공천명은 술에 취해 공태경이 오연두한테 미쳐서 염수정에게 스트레스를 준다며 쓰러졌고 이를 들은 김준하는 술을 들이켜며 그 자식이 오연두에게 미치든 말든 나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투덜거렸습니다. 잠든 장세진에게 전화한 김준하는 무려 여덟 번이나 울리고 받네? 비서로서 태도가 엉망이야 라고 말했고 이름을 부르는 그에게 누가 상사 이름을 불러. 앞으로 김 대표라고 불러. 아침에 내 숙소로 와 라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김준하는 아침에 데리러 오지 않은 장세진에게 끊임없이 전화를 걸었고 출근한 그를 보고 자기를 좀 보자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장세진은 김준하를 무시하고 회장님 방 좀 보고 오겠다고 사라졌습니다. 회장실에 따라 들어간 김준하는 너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숙소로 오라는데 왜 안 와? 전화는 왜 안 받아? 내 비서라는 거 몰라? 라고 말했고 장세진은 내가 내 비서를 하느니 회사를 그만두겠어. 너 같은 찌질한 놈한테 끌려다니기 싫다고 라고 받아쳤습니다. 헛웃음 지은 김준하는 어딘가로 전화를 걸었고 그 시각 공태경과 오연두는 함께 점심을 먹자는 공찬식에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김준하는 공태경에게 전화해 애아빠 의심한 사람 가만 안 놔둔다고 했지? 당신 의심하는 사람 지금 내 옆에 있는데 목소리 들어볼래? 라며 스피커폰으로 말했습니다. 누군데 남의 애한테 함부로 말하냐는 공태경에 전화를 다급하게 끄는 장세진은 하라는 대로 다 할 테니 공태경에게만 말하지 말라고 부탁했습니다. 심란해 보이는 공태경에 오연두는 혼자 힘들어하지 말고 말해보라고 걱정했습니다.
공태경이 김준하에 대해 설명하려 하는 순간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고 김준하가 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이에 놀란 공태경과 오연두의 모습이 비춰지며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